인간의 몸과 마음에서 벌어지는 모든 진리 바로알기.
수행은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체험을 해보니 나이하고는 별반 큰 차이가 없어요. 본인이 하려고 하는 의지만 정말 강하면 세포가 분열을 일으키고 있는 한, 단 나이가 너무 많이 먹으면 작동하지 않는 부위들이 너무 많으면 이것들을 되살리는데 엄청난 노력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 말이잖아요. 전체 세포 중에 기능이 상실되어 있는 부위가 80이냐 60이냐 40이냐 30이냐에 따라서 수행력이, 희망이 더, 수행력이 짧아질 것이고 기간이 빨리 회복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점점 몸이 허물어가는 뒤에, 허물어간다 이 말은 몸이 점점 굳어 돌아서 기능이 상실되어 있는 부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회복하기는 시간이 무척 고통스럽고 시간이 많이 걸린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더 그런 몸들이 늙어가기 전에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이 기능을 되살려서 죽었던 함몰됐던 신경 살려내는 것이 바람직스럽지, 나이 좀 <clears throat> 먹었다고 나는 안 되는가 봐, 끝났나 봐 하신다면 이 수행할 필요 없어. 그냥 그대로 즐기다가 돌아가셔야 돼. 수행해서 뭘 얻어 자신을 다시 한번 죽을 때 편안하게 죽겠다고 의지가 강하신 분들은 잠시도 의식을 딴 데로 보내시면 안 돼요. 늘 호흡에, 의식에, 이완에 몰입을 해서 살피셔야지, 깨어 살피셔야 됩니다. 먹는 것도, 수행하는 것도, 의식도 정말 깨어서 살펴야 그 험난한 길을 넘어갈 수가 있지, 그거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이러면 세월만 흘러가다가 나중에 회복할 수 없는 나락으로 떨어지면 정말 고통스러우니까 게을리하지 마시고 바짝 쪼아매서요. 바짝 쪼아매서 의식이 변화 올 때마다, 세포의 변화 올 때마다 왜? 하고 사색을 하세요. 사색해서 그 난관을 헤쳐나가려고 노력을 하셔야지. 아, 이거 나는 늦어서 안 나봐. 난 늙어서 끝났나 봐. 나는 이게 안 맞나 봐. 이 수행이 안 맞나 봐. 이러신다면 여러분이 수행이 안 맞나 봐 하시면 안 돼. 이 나의 동영상 보시는 분들이 나는 이 수행이 안 맞나 봐. 정말 이게 가능할까? 이러시면 안 돼. 왜? 된 사람 옆에 앉아 있는데 그런 기적 같은 일을 일군 사람이 앉아서 법문 던지는데도 나는 안 돼 이런다면 여러분 날 욕비는 거잖아. 그런 사람 앞에 이런 법문 듣고서도 그런 의구심을 자아내서 정말 될까? 이런다면 저 가서 그 경전이나 읽어주는 그런 데 가서 그냥 마음 편히 있다가 살다 가셔야지 뭐하러 이 험난 수행을 하시려고 그래. 그 길을, 그 강을 건너온 사람이 일러주는데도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고 소화 못 시킨다면 여러분 자격 없지. 능력 없는 거야. 여러분 미력될, 부처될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지. 인간 수행 부처되기가, 깨닫기가 이렇게 어렵다는 사실을 간과하지 마시고 여러분 환골탈태가 정말 뼈를 깎는 고통 없이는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시고 내가 일러주는 거 하나라도 헛되이 듣지 마세요. 이거 해라 그럴 때는 왜 해라 그런지를 깊이 아셔야 되고 이걸 음식을 이렇게 바꾸어야 할 때는 그거 왜 그런지를 빨리 알아차리셔야 되고 가스 제거하세요 그럴 때는 아, 가스가 왜 차는지 빨리 알아서 다음부터는 가스 안 차도록 노력하셔야 되고 기타 등등 하나부터 열까지 어느 거 하나라도 소홀해야 될 것이 없잖아. 모두 중요한데 그런 걸 알아차리지 못하고 그냥 세월 올라가면 수행이 될 거라는 판단, 착각입니다. 정말 산 넘어 또 산입니다.
여기에다가 몸에 염증이 생기면 의식이 더 하늘을 찌릅니다. 몸이 좋을 것 같으면 어떤 말을 해도 도반이 무슨 말을 해도 그냥 다 품고 넘어갈 것들을 몸이 좀 안 좋으면 의식이 들끓습니다. 서로 막 파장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또 상대를 힘들게 하고 자기도 힘들게 하고 이러면서 또 수행 못하겠다고 튀쳐나가고 이런 일들이 곳곳에서 벌어지죠. 여기 남아있는 제자들만이라도 부처되기가 그렇게 어렵다는 것을 각오하시고 인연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어려운 뒤에는 반드시 한이로움이 있습니다. 나쁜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나면 반드시 불국정토가 피안의 땅이, 열반의 땅이 보입니다. 이 <clears throat> 어려움을 이겨내고 나면 그 어려움이 곧 여러분들의 의식을 변화시킵니다. 알아두실 건, 연꽃이 어디서 핀다고요? 진흙 속에서? 그 진흙이, 시궁창이 연꽃을 피게 한 거예요. 착각하지 마셔야 돼. 연꽃은 진흙 속에서 핀다. 이 말은 진흙탕이 연꽃을 피게 한 거예요. 다시 말해, 여러분을 번뇌를 일으킨 그 당사자가, 그 환경이 여러분의 의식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길러준 거예요. 수행은 어려움 속에서 부처가 나오는 것이지, 고통을 이겨낸 자만이 열반의 땅에 갈 수 있는 것이지, 편안하게 머물면서 편안한 환경 속에서 잘 먹고 잘 입고 잘 놀고 그런 사람이 부처 됐다는 사람 없어요. 아직까지. 누가 그렇게 부처 된 사람 누가 있어요? 석가모니? 아니잖아요. 최고의 고통 속에서 부처가 된 것이지. 달마대사, 해가, 혜능, 과거 어느 부처가 호화스러운 상태에서 부처 되었답니까? 결국 어려운 환경 속에서 이겨낸 자, 여러분을 번뇌를 일으킨 그 자가, 그 대상이, 그 도반이 바로 여러분을 부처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사실을 왜 모르실까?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부처를 만드는데 없어서는 안 될 스승이지만, 특히 도반들은 아시람은 여러분들을 응? 여러분들을 가장 가까이에서 가장 담금질시키는 없어서는 안 될 스승 길잡이입니다. 그래서 주변 도반들이 의해서 자신한테 파장을 이렇게 괴롭히거든. 아, 저 괴롭힘을 내가 이겨내야 되는구나. 한번 이겨내면 그 다음 단계에 또 넘었습니다. 또 넘었으면 거기에 걸맞는 파장을 누가 또 일으킵니다. 아, 그거 이상해요. 이? 처음에는 여기서 일어났던 파장들이 조금 수행이 올라오면 올라오는 만큼 거기에 걸맞는 파장을 반드시 대상이 일으킵니다. 그래서 그것도 이겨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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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겨내고 올라가다 보면, 아, 자신이 의식과 몸이 어느 때 어떤 의식이 일어났고 어느 단계에서 어떤 의식이 일어났는데 이런 것들이 그 이유가 원인이 어디에 있었구나 하고 점점 점점 밝게 깨달아갑니다. 그러다가 이제 몸이 다 릴렉스되고 이렇게 침샘이 열리고 백회가 열리고 안에서 오묘한 현상이 벌어지면 늘 그런 먹고 맛 즐기느라고 다른 생각이 안 들어옵니다. 이것을 섭을 들어가는 것이 우리 수행과정인데, 안에서 그렇게 만들어 놔야만이 번뇌가 사라지게끔 되어 있는데, 그것을 이겨내려면, 여기까지 오려면 주변에 잔잔하게 파장을 일으켜주는 그 대상을 향해서 막 같이 따라서 일으키면 언젠가는 그 의식이 일어났을 때 그걸 누르고 넘어서지 않으면 절대 한 발자국도 법력이 생기지 않습니다. 자신이 누구로부터 어떤 대상으로부터 어떤 환경으로부터 번뇌가 딱 일어나거든. 내가 늘 그러죠. 그 번뇌는 상대방이 주는 게 아니라고. 어떤 대상이 주는 게 아니고 어떤 환경이 주는 게 아니라고.
자신의 몸과 마음에서 벌어진 거니까 자기가 책임져야 될 거라고. 아시겠지? 이렇게 얘기하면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안 살았기 때문에 이거 그럼 그 바보지 그 사람이야 하겠지만, 마음이 없다 이 말은 이 논리는 상대가 환경에 어떤 상황에 처해도 나의 몸과 세포는 평온하다 이 말이에요. 설사 상대가 나한테 어떤 물리적으로 가해서 통증이 오더라도 그 통증이 올 뿐 그 마음이라는 의식 때문에 고통스럽지 않아. 그러니 늘 상대가 나를 힘들게 하면 힘들게 하는 자기한테 아, 내가 수행이 덜 됐구나. 아, 요거 이 원인이 어디에 있구나. 아, 그 원인을 빨리 찾아내서 그 원인을 이겨내려고 노력을 하셔야지. 그 원인을 찾아내지도 못한 채 이러니까 네 때문에 내가 힘들어 자꾸 상대방한테 원망을 돌리면 그 사람은 그 터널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물론 스승이 가까이 있으면 늘 그 제자가 어떤 환경 때문에 어떤 대상 때문에 힘들어할 때 그것을 딱 끄집어냅니다. 끄집어내서 자기가 알아채지 못한 것까지도 스승이 딱 끄집어내서 너 바닥 마음이 이거 가지고 있잖아. 이거 있지. 그래서 그게 원동력이었어. 그것이 너를 지금 파장을 일으켰던 기분이었다. 근데 그거 네 거야? 상대방 거야? 그래. 그래, 그거부터 없애. 그거 없애면 상대가 이렇게 나왔을 때 절대 괴롭지 않아. 이렇게 스승은 그런 걸 해주는 게 스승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자주 만나면 스승 앞에서 어떤 누가 제자가 파장을 딱 일으키면 이걸 내가 딱 끄집어냅니다. 그 파장 원인이 어디 있는가를 정확하게 심어줘야 그가 본인이 그 제자가 그걸 못 알아차리면 그걸 알아차릴 때까지 계속 찌릅니다. 스승은. 계속 찌르다 보면 늦게 그걸 발견해요. 발견하면 이때부터 아, 그 원인이 여기 있었구나 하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그러고는 상대를 향했던 마음이 접어지고 자기 내면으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수행을 닦아가는 건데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은 사람마다 수행자마다 습들어온 것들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 자신이 어느 부분에서 파장이 많이 일어나는지를 본인은 잘 몰라요.
본인은 사실은 잘 몰라. 모르니까 그게 맞는 줄 알아요. 밝게 깬 사람은 그걸 다 아는 사람을 밝게 깬 사람이라는 건데, 자기 내면에서 일어나는 이것들이 맞다는 고정관념이 딱 붙어 있기 때문에 거기서 한 발자국도 용납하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돼요. 여러분이 어떤 환경 속에서 어떤 습을 들이고 살아왔던 여러분을 괴롭히고 있는 그 마음을 괴롭히는 그것은 모두 다 상대 탓이 있는 것이 아니고 본인 탓이라는 것. 이거 볼 줄 아는 사람이 수행 빨리 갑니다. 이거 못 느끼면, 못 알아차리면, 아니야, 이건 정말 저 때문에 그래, 저 사람 때문에 그래 하고 자꾸 상대 탓을 돌리면 그 사람은 아직 자기의 본래 성품을 향해서 가는 길이 아직 멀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날이 갈수록 점점 그것을 밝게 보는 자만이 빨리 의식이 고요해집니다. 의식이 고요해져야 몸이 릴렉스 됩니다. 몸이 릴렉스 돼야 흉부가 열립니다. 흉부가 열려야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몸을 움직이는 것은 바로 마음이라고 한 거예요. 마음 통하지 않고는 절대 몸이 안 열립니다. 여러분이 왜 나는 이렇게 이해가 안 되지? 마음 보세요. 몸이 이해 안 될 때 여러분의 의식을 보라고. 무엇을 못 놓고 있는가? 반드시 거기에는 놓지 못한 의식이 있습니다. 그 의식이 사라지면 깊숙이 굳어있던 건막들이 반드시 풀어지게끔 되어 있는 것이 물리적인 현상이에요. 어린애 의식으로 돌아가면 반드시 어린애와 같은 몸이 됩니다. 근데 의식은 덜 끌어놔놓고 마음만 어린애 되기를 바란다면 이건 물리적으로, 논리적으로 안 맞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늘 의식을 고요히 하시고 어떤 의식이 일어날 때마다 의식을 잠재우려고 노력을 하시고 상대 탓 절대 하지 말도록 하세요. 우리 수행자는 바깥에 도가 있는 것이 아니라 도가 어디 있다고요?
자신의 몸과 마음속에 부처가 늘 들어앉아 있다는 사실. 아미타불도 석가모니도, 에? 보현보살도 어떤 부처도 이 속에 다 들어있다는 사실을 밖에서 찾으면 39,000리 등 떨어집니다. 늘 이 안에서 자신의 본성을 찾으시기 바랍니다.